안녕하세요 형님들, A게임TV입니다. 오늘 여기 저 길드 보스 잡는 날입니다. 저희는 월요일날 이렇게 모여서 잡는데요. 오늘따라 다들 비도 많이 오고 뭐 여러가지 일들이 많다 보니까 다들 참여들을 못 하셨어요. 네 분이서 이렇게 진행을 하게 됐는데 이게 어떻게 될런지 잘 모르겠습니다. 일단은 그래도 정해진 시간에는 원래 이제 진행을 하기로 했기 때문에요. 그래서 오늘을 이렇게 보스를 잡도록 하겠습니다. 예, 보스를 잡아가지고 하는 거는 일전에도 많이 말씀드렸지만 여기 나오는 보상으로 제작에 들어가서 제작에서 제작 기타의 결속의 증표 있습니다. 결속의 증표 아래쪽에 길드 보스 전설 변신 선택권 요거 이게 모아가지고 이걸 만들어야 되거든요. 예, 그것 때문에 이제 길드 보스 잡는 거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혹시라도 길드를 안 드신 형님들이 있으면은 이런 것 때문에라도 꼭 상위 길드에 들어가셔가지고요. 이렇게 꼭 상위 길드가 아니라 하더라도 이렇게 파티를 진행을 하면서 길드 보스를 잡을 수 있는 그런 길드에 들어가야 됩니다. 제가 한동안 뭐랄까 길드 활동을 안 하고 하는 그냥 방치형 길드에서 거의 한 1년을 생활했더니 보스 잡을 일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런 부분을 다 놓치고 있었는데요. 그런데 이번에 이제 아시는 분께서 이렇게 길드에 초대를 해주셔가지고 1서버로 와가지고 이렇게 사냥을 하면서 월요일 날마다 이렇게 열심히 길드도 잡고요. 또 길드원들 중에서 원분들 중에서 굉장히 강하신 분들이 있습니다. 또 그런 분들을 통해 가지고 던전에서 어디 갔지? 파던 있죠? 파던에 눈보라 사원 같은 경우 있죠. 눈보라 사원 같은 경우 굉장히 도전에 들어가 가지고 거기서도 제가 이제 좋은 보상을 받아 가지고 장비도 좀 마련하고 했습니다. 어쨌든 좀 많이 이게 게임을 즐겁게 좀 아이템도 획득하고 하려고 하면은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좀 고수분들하고 좀 가까워져야 되는 게 필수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야지 좀 좋은 아이템들을 획득할 수 있으니까요. 예, 그렇게 돼 있고, 제가 영상을 찍었었는데 와, 이거 정말 극적인 순간이라고 영상을 찍었는데 이게 편집으로 나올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지금 여기 장비 쪽에 보면은 이 액세서리 보면 이거 12 띄웠습니다. 12를 두 개를 동시에 띄웠어요. 얘가 확률이 1%인가 그럴 겁니다. 아, 믿을 수가 없는데요. 이게 그냥 우연히 떠버린 겁니다. 우연히. 그래서 12짜리를 두 개를 지금 제가 착용을 하고 있고요. 마지막으로 남은 거 제가 요거 11짜리 이걸 만들 11을 도전했는데 못했습니다. 물론 이거는 제가 뭐 현금을 가지고 막 아무리 쓴다고 해도 이게 참 쉽지가 않아요. 확률이 1%인데 되겠습니까? 진짜 운이 따라야 되는 부분이라 얘 덕분에 지금 전투력이 320만이 됐습니다. 예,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장비 맞췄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참 그것도 지금 해야 되긴 합니다. 제가 변신 쪽도 아마 가능할 겁니다. 잠시만요. 초월이 걸리나?
카드 추출에 가서 초월, 예, 추출하고 나면은 카드 강화가 가능한지 보겠습니다. 오, 카드 강화 가능하네요. 헤르메스 8강. 오, 헤르메스 드디어 8강 달성했습니다. 오, 대박이네요. 네, <laughs> 헤르메스 8강도 했고. 그러면 펫도 가능할 것 같은데. 펫이랑 제가 조금 거의 비슷비슷했거든요. 예, 펫을 한번 볼까요? 펫도 확정, 초월 확정하고, 두 장 있었네요. 카드 추출, 초월 들어가서 카드 추출하고 나면은 카드 강화가, 오, 되네. 와우. 아크로스 8강. 와, 됐어, 됐어, 됐어. 아, 두 개가 그냥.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많이 늦었네요. 예, 늦게나마 두 개 다 이제 8강에 됐습니다. 아, 그러고 나니까 뒤쪽에서 약간 보라색깔 빛이 나네요. 원래 이게 보라색깔 빛이 안 나는데 이게 가까이서 봐지나? 이렇게 해야 봐지나? 이거, 예, 이게 이제 빛 효과가 여기 약간 보라색깔 빛이 납니다. 오, 오셨다, 오셨다. 왔다. 어서 빨리 오세요. 빨리, 빨리 오세요. 아, 빨리 오세요. 빨리 오세요. 오, 참여했습니다. 오, 청무님, 이야, 네. 색깔도 보라색으로, 네, 좋습니다. 네. 어디서 또 혈투를 벌리다 오신 것 같은데요. 어디 갔어? 기린, 천공 기린. 이게 이제 뒤쪽으로 갈수록 굉장히 세집니다. 이게 뒤쪽이 얼마라고 하셨지? 350만이거든요. 얘가 350만이라 이게 굉장히 잡기가 어렵습니다. 여섯 번째도 한번 잡아볼게요. 청무님이 별이 두 개입니다. 별이 여기 보이시죠? 별이 두 개입니다. 별이 두 개면은 여러분들 이게 굉장히 고수입니다. 여기 계신 분들 랭킹을 보시면 알겠지만 1등 왕관은 뭐 엄청나신 분이고요. 여기 별 4개, 별 3개, 별 2개가 어디서 붙었냐면은 별 2개가 여기서 붙었네요. 이쪽에 있네요. 여기가 별 2개가 37등부터 별 2개네요. 아무나 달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이게 굉장히 투력도 높으시고요. 네, 상상하는 그 이상으로, 네, 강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또 이런 분들 한 분 계시면은 던전 돌 때도 진짜 눈 감고 돌 수 있고요. 또 이런 보스 잡을 때도 굉장히, 네, 금방 잡을 수 있다는 것, 그런 것들. 그렇기 때문에 좀 가깝게 친하게 지내야 돼요. 좀 옆에 가 있겠습니다. 예, 괜히 친한 척 하면서 <laughs> 친한 척 하면서 옆에, 예, 이렇게 있도록 하겠습니다.
보상은 이렇게 계속 잡을 때마다 보상이 들어오는데요. 한번 모두 받아보겠습니다. 이 받으면은 다 보상은 동일합니다. 이거 눌러서 이렇게 보면은 길드 코인과 골드 그리고 결속의 증표 이렇게 들어가 있거든요. 네, 그래서 요거 이제 다 열면은 예, 코인이랑 여러 가지 획득할 수 있죠. 다만 이건 일주일에 한 번밖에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형님들 꼭 기억하셨다가 신서버도 길드 이거 있죠. 보스전. 예, 신서버에서 제가 길드에서 길드 보스를 잡아본 적이 없어가지고요. 신서버는 제가 지금 70렙 찍기 직전에 좀 그만두게 됐습니다. 왜냐면은 서버 두 개를 다 하려고 하니까 너무 힘들더라고요. 네, 그래가지고 지금 현재는 구서버에만 좀 집중하고 있습니다. 신서버랑 구서버랑 약간 노선을 좀 다르게 가려고 여기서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신서버 갔더니 이제는 신서버도 할만하겠다 싶더라고요. 왜냐면 아이템 가격이 정말 바닥까지 지금 막 떨어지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는 신서버도 좀 할만하지 않냐 싶기도 하고요. 예, 구서버도 보면은 거래소에 보면은 물건 가격들이 조금씩 원래 가격들대로 예, 또 돌아가고 있습니다. 예, 근데 뭐 큰 차이가 있다는 건 아니지만은 이건 뭐 9,500다이아 밖에 안 하지? 아, 여기 있는 소켓에 바뀐 게 엉망진창이네요. 대충 아무거나 껴놨네. 대충 아무거나 껴놨고요. 요거는 예, 비쌀만 하네요. 예, 신화 이렇게 끼워놨기 때문에 당연히. 근데 가격이 너무 비싸다. 신화 저게 끼는 게 나을까요? 아니면 16, 17강이 나을까요? 뭐 고민이 되긴 하는데 제가 보기에는 저기 있는 소켓에 끼는 게 더 낫지 않나 싶어요. 왜냐하면은 강화는 뭐 어떻게 돈을 하겠지만 저 신화적 귀족 있잖아요. 저건 정말 어렵습니다. 구하기도 쉽지가 않고요. 네, 강화하기도 쉽지가 않죠. 아, 최저, 잠깐만, 이게 에테르가, 이게 빛 에테르가 항상 나오는 게 아니라서 최저 4주, 6주 걸려야 만드는 보스라고 하네요. 와, 쉽지가 않네요. 보스를 만드는 것도 아마 보스를 그냥 티켓 사가지고 하는 게 아니라 보스 티켓을 아마 만들어야 될 겁니다. 그래서 이게 진짜 이제 보스를 잡고 같이 함께 즐기는 이런 길드가 아닌 이상 사실 쉽지가 않습니다. 사람 모으는 것도 쉽지가 않은데다가 이렇게 이제 같이 협력해 가지고 하기 위해서 이거를 또 투자를 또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이제 뜻이 맞는 분들끼리 이렇게 모여서 해야지, 안 그러면 이게 쉽지가 않다고 생각합니다. <laughs> 딱히 뭐 안 나오면 다이아 아깝다라는 얘기 하시는데요. 또 다이아 많으신 형님들도 많습니다. 다이아 많으신 형님들은 또 손쉽게 쓸 수 있고요. 저같이 상점에 거래소에다 한 푼 한 푼 모아가지고 보면은 27다이아, 28다이아, 뭐 100다이아, 운이 좋아서 네, 28다이아, 뭐 62다이아, 뭐 용의 둥지 4층 이거 모아뒀던 거 모아서 판 겁니다. 네, 그런 식으로 해서 돈 지금 11,800다이아 모았는데요.
아, 지금 빨리 초월 무기를 사야 되는데 좀 내적 갈등이 <laughs> 심합니다. 지금 무기를 먼저 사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되나 고민이에요. 저도 빨리 여기 있는 초월 갈라틴 빨리 구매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 9500다이아 나왔는데 여기 소켓 저거 뽑아가지고, 그렇다고 제가 좋은 걸 끼고 있는 거 아닙니다. 저도 보면은 밑에 보면 8, 7, 8짜리 이런 거 끼고 있어가지고요. 보석이 조금 더 좋은 것들 욕심이 좀 생기는데, 저런 거는 보석이 끼워진 걸 사야 됩니다. 고래 선생님도 아시겠지만 마법석 이런 거, 무기 마법석 비싼 거 뭐야, 전설 권한의 무기 마법석? 뭐 이런 게 있었구나. 네, 이런 것들 보면은 6까지밖에 없습니다. 이런 것들, 예, 보시면은 뭐 없습니다. 없어. 예, 무기 마법석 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예, 이런 것들 다 전설 뭐 이런 거 한다 해도 보면 6짜리에다가 저기, 예, 6, 7 기껏 해봤자 7 이런 거밖에 없는데, 저런 데 낀 거 보면 막 9짜리 10짜리 낀 것들도 있습니다. 물론 다이아 값을 제대로 다 받으려고 이제 귀속이다 보니까 여기 파시는 거는 다 대부분 보면은 20짜리는 굉장히 좋겠죠. 이거 다 뽑아놨네? 보석 다 뽑아가지고, 여기도 다 뽑아놨네요. 왜 보석을 이렇게 다 뽑아버렸지? 그래도 살 사람 사니까 이런 거 4짜리 다 귀속이잖아요. 이거, 예, 이런 것들 정말 구하기 힘든 이런 거 6, 진짜 6 강화했다는 거 정말 대단합니다. 4도 대단합니다. 4, 5, 6 이런 것들, 예, 저런 것들이 이제 된 걸로 구매를 해야 돼요. 오, 겁나 아프네. 네, 우편함에서 클리어 보상, 예, 전부 다 봤습니다. 오늘 요거 하나 만들 수 있나? 제 기타에서, 네, 결속의 증표로 하나 만들 수 있나요? 아, 100이 부족한가? 아, 다음 주 돼야 하나 만들 수 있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clears throat> 칭호작용이네요. 파던 손. 전체. 파던 손이요. 파던 아직 못 갔기 때문에 파던도 좀 가야 될 것 같아요. 네, 파던. 파티 탈퇴해야지. 파티 탈퇴하고. 네, 파던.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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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귓속말. 였습니다. 네, 오늘 이런 식으로 길드 보스 잡은 거 이제 확인하고요. 제가 이제 장비 하나 맞춘 거, 네, 아, 이거 컸습니다. 요 장비 하나 맞춘 거, 형님들한테 12짜리 요거 두 개 국 자랑시켜드렸고, 또 펫이랑 변신, 네, 드디어 이제 팔 만들었다는 거. 아유, 이거 언제, 어느 세월에 또 그 윗단계 만들까요? 아, 그 윗단계 만들려면은 얼마나 필요한 거야? 어휴, 초월 9장이나 필요하네. 네, 아무튼 뭐 이렇게, 네, 플레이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많은 힘들 정말 감사하고요. 자주 영상 못 올려서 죄송합니다. 꾸준히 부지런히 플레이하는 A게임TV가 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많은 분들 정말 감사하고요. 처음 보시는 힘들은 구독, 좋아요, 댓글 꼭 좀 부탁드립니다.